예, 안녕하십니까. 박부동산티비입니다. 예, 지금 이 길은 사오삼 지방도인데요. 여기서 개괄적인 설명은 안 드리고 요 앞부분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풍전동 입구라고 그 돌 표지석이 있고요. 요렇게 보면은 풍전동 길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만나 식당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 앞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한 일 점 팔이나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면 예, 해당 필지가 나옵니다. 앞쪽 풍전동 다리 있는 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오삼 지방도에서 이곳으로 들어오는 길에서 촬영을 해드렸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교량은 풍전교 되겠습니다. 예, 여기 풍전동 마을로 들어가는 예, 진입 그 교량 되겠습니다. 보여드렸던 그 입구 쪽에서 삼백사십 미터 들어오면 예, 풍전동 다리가 나오고요. 이렇게 예, 여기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은 해당 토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박부동산티비는 계약 시 법정 중개보수를 받으며 그 외 부당한 중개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 올바른 부동산 중개를 지향하는 박부동산티비를 구독하시면 투명한 부동산 거래가 늘어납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는 매물에 대한 가격과 지번 등 각종 현황을 제공해 드립니다. 예, 핸드폰의 경우 영상 시청 시 제목란을 누르시면 되고, 예, 컴퓨터의 경우 예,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설명란이 크게 보입니다. 예, 그리고 근본 매물은 인제군 북면 월학리 풍전동 마을 안쪽에 있는 필지로서 예, 계획관리지역 농지입니다. 예, 전원주택을 신축할 수 있는 농지 되겠습니다. 농지가 좀 커서 예, 전원주택 하나 신축하시고 농사 지시는 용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매물 소개에 앞서서 토지 현황을 쉽게 파악하시라고 항공 영상을 먼저 보여드립니다. 예, 그리고 매물지로 이동하여 예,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동합니다.
네, 지금 그 졸졸졸 흐르는 골짜기 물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예, 요 부분은 오늘 해당 필지 아랫부분에 예, 요 정도 물이 흐르고 있어요. 근데 필지 아래쪽 부분의 계곡은 예, 단차가 좀 있어서 예, 윗부분으로 올라와서 계곡이 요 정도로 흐른다. 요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지금 촬영을 합니다. 예, 여기 그 세월교식으로 예, 포장을 했는데 그 위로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계곡물이 예, 저쪽 그 좀 더 내려가야지 오늘 해당 필지가 나오는데요. 예, 그 해당 필지 쪽을 감싸고 물이 흐릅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요렇게 해서 요 하단 부분에 있는 예, 금일 소개시켜드린 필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좌측편에는 숲이 우거져서 그런데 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계곡물이 쭉 흘러 내려갑니다. 그 농사를 안 지셔가지고 올해는 새로 농사를 지실 계획이라는데 아래쪽에 그 하단부 쪽에는 농사를 좀 지셨어요. 아, 필지는 예, 앞에 보이는 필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저쪽에 그 마을이 보이고요. 이 필지 앞쪽에 저쪽 끝단에는 그 농막을 짓고 사시는 예, 농가가 한 분 계십니다. 그렇게 돼 있고, 이 필지는 전체적으로 저 아래서부터 경사가 좀 있습니다.
경사가 좀 있어서 와서 그 건물을 신축하시려면 좀 단을 쳐서 예, 건물을 안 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부터 내려가면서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강원도 인제군 북면 되겠고요. 예, 월학리 천칠백삼 다시 일 번지 전이고요. 예, 삼천팔백이십구 제곱미터, 어, 약 천백오십팔 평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역지구는 예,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용적률 예, 백 퍼센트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일부 제한, 천 미터 제한구역입니다. 이렇게 풀이 많아서 그 토지 현황을 그냥 육안으로 파악하시기엔 좀 어려우실 거예요. 네, 여기 하단부에 보면은 일부 그 옥수수 농사를 지셨어요. 네, 요 옥수수 농사 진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오후 한 네 시 정도 되는데요. 예, 오후 돼도 볕은 잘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옥수수 밭을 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예, 이곳의 위치 접근성을 말씀드리면, 예, 서울 강남에서 승용차로 두 시간 십 분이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 예, 오십오 분, 인제군 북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예, 십칠 분, 동서고속화철도 인제역사 예정지로부터 십칠 분, 예, 속초 관광수산시장까지는 한 시간, 예, 설악산 한계령 휴게소까지는 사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 좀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예, 시멘트 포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멘트 포장된 부분은 예, 현황도가 인정되기 때문에 예, 건축 행위는 가능하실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건물 지시면 뭐 저 앞에 다 내려다 보이고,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필지가 천백오십팔 평이라서 예, 굉장히 넓긴 넓네요. 여기 그 하단부에도 이렇게 예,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이 부분은 저 경사가 좀 완만하고, 어, 단을 안 쳐도 건축 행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앞쪽에 보시면은 농막 놓고, 예, 농사 지시는 분이 사시고 계시고요. 보여드렸던 계곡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필지하고 계곡하고 단차는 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예, 필지는 이렇게 경사져서 위쪽으로 돼 있고요. 예, 이쪽 아랫부분은 좀 완만한 편이 되겠습니다. 네, 제 유튜브 영상 아래 설명란에는 매물에 대한 가격, 지번 등 각종 현황을 제공해 드립니다. 핸드폰의 경우 영상 시청 시 제목란을 누르시면 되고, 예, 컴퓨터의 경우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예, 설명란이 크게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동영상 말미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지적도, 위성사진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부동산 티비를 구독하시고, 예, 좋아요를 클릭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박부동산 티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